네, 안녕하세요. 다라입니다. 오늘은 버려진 지하사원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오늘 패치로 인해 꼭 지하사원이 아니더라도 다른 차원에서 내성 룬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지하사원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만 잘 맞으면 십 분 투자해서 보라색 주화를 사십 개 이상 먹을 수 있습니다. 다른 차원에서 파란색 주화를 사백 개 먹어야 사십 개로 변경 가능한데 시간적으로 지하사원은 괜찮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파밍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일단 정각에 딱 맞춰서 들어가는 게 좋고요. 어, 들어가게 되시면은 알브이알 지역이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싸움이 벌어질 때도 있고 아니면 한 채널씩 뭐 먹어서 진행할 때도 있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많이 가는 방향으로 최대한 눈치껏 가주시면 되고요. 미니맵과 진영챗을 최대한 잘 확인해 주시면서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진행했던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단 사람들이 지금 가고 있는 방향들이 일단 오른쪽 일곱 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같이 일곱 시 쪽으로 뛰어줍니다. 어, 이렇게 가다 보면은 앞에 주자들이 이제 시간상으로 말씀드리면은 일곱 시 그리고 아홉 시, 지금 가는 곳이 열한 시잖아요. 열한 시에는 빨간색, 파란색 같이 섞여 있죠. 어, 여기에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앞에 선두주자들이 이미 바꿔놨기 때문에 이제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벌피는 파란색이기 때문에. 그리고 열두 시도 파란색, 그리고 한 시도 파란색, 그리고 남은 거는 이제 세 시만 파란색으로 바뀌면 되는데 그 전에 이제 보스가 지금 떠 있죠. 열한 시에. 그래서 뒤로 돌아가서 보스를 먼저 잡아줍니다. 어, 여기서 주의할 점은 보스를 잡다가 죽으면 저 보라색 주화가 떨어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살아서 주화를 먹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꼬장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죽고 나면은 바로 다음 보스가 있는 쪽으로 뛰어주면 됩니다. 바로 옆에 일곱 시에 보스가 떠있기 때문에 일곱 시로 바로 뛰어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죽어서 못 먹은 주화가 있다면은, 어, 몇 시 쪽에서 보스를 잡지 못했는지 기억해 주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는 수리비가 꽤 많이 나옵니다. 어, 자주 장비가 파괴되기 때문에 꼭 수리비를 잘 챙기셔야 됩니다. 모든 보스는 한 번씩 잡아서 주화를 먹을 수 있고요. 하루에 한 번만 가능합니다. 어, 이번 보스도, 어, 다행히 잘 잡아서 주화를 일곱 개 먹었고요. 열여섯 개 모았습니다. 사 분 동안 모은 개수죠. 어, 그리고 지도상으로 바로 다섯 시로 보스가 떠있기 때문에 또 다섯 시로 띄워줍니다. 어, 다행히 아직 잡히지 않아서 같이 딜을 넣고 최대한 죽지 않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도 보스를 잘 잡아서 여섯 개를 먹었습니다. 일단 오 분 동안 스물두 개를 먹었죠. 제가 어디로 가야 될지 보스가 안 떠 있는데, 어, 사람들이 가는 <laughs> 방향대로 그냥 눈치껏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어, 이번에는 보스가 빠르게 젠되지 않는 것 같아서 사람들이 우왕좌왕합니다. 어, 저도 우왕좌왕하고 있죠. 어, 그러다가 시간이 조금 지나서 보스가 여섯 시에 떠있는 걸 확인하고 이제 사람들이랑 여섯 시 바로 보스를 잡으려고 합니다. 네, 보스를 다행히 잘 잡아서 이번에도 아홉 개를 먹고 나왔고요. 어, 그리고 다음 보스는 세 시, 아홉 시, 열두 시 이렇게 떠 있는데, 어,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채팅에 보면은 구구구라는 숫자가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홉 시로 가자는 얘기이기 때문에 아홉 시로 따라서 쭉 달려주시면 됩니다. 어, 다행히 늦지 않게 보스는 잘 잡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열두 시, 세 시가 떠 있는데 사람들이 열두 시라고 얘기하는 게 보이죠? 열두 시로 같이 달려주면 됩니다. 어, 들어온 지 팔 분 정도 됐는데, 어, 서른일곱 개를 먹었습니다. 어, 서른일곱 개면은 파란 템으로 삼백칠십 개를 먹어야 얻을 수 있는 주화입니다. 다시 열두 시로 신나게 달려주고요. 어, 열두 시에 도착해서 또 보스를 잡아줍니다. 네, 보스를 잡고 보라색 주화도 꼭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세 시로 가자는 얘기가 있는데 일단 세 시 모든 보스가 지금 안 떠있죠. 지도 미니맵에 보시면은 이제 아무것도 떠있지 않아요. 하지만 중앙에 보시면은 보라 색깔 표기되어 있는데 저게 최종 보스입니다. 모든 보스를 다 잡고 나면은 중앙에 최종 보스가 태어나는데, 어, 운이 좋다면은 보스를 잡고 나서 아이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최대한 빠르게 이동은 해봤지만 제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보스는 숨져 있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타이밍이 늦으면은 못 잡을 경우도 있고 다른 진영이 와서 이미 잡고 있는 경우에는, 어, 피치 못하게 또 싸워야 할 경우도 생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총 여덟 개의 보스, 그리고 중간에 최종 보스까지 총 아홉 개의 보스가 있고요. 그 보스 중에서 내가 몇 시를 못 먹었는지, 어, 기억하셨다가 다음 차원 시간대 들어와서 그 보스만 잡고 나가도 되고요. 일단 지금 딱 십오 시 십 분, 십오 시에 들어와서 십 분 만에, 어, 마흔네 개를 먹었죠. 그럼 파란 템으로 만약에 먹었다고 하면은 오딘이나 이런 쪽에서는 사백사십 개를, 어, 먹어야 하는 개수죠. 어, 그렇기 때문에 한 십 분 정도 투자해서, 어, 사백사십 개 정도를 먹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지하사원 같은 경우에는 모래 협곡과 시간을 공유하기 때문에, 어, 모래 협곡은 목금토, 그리고 지하사원이 일, 월, 화입니다. 예, 목금토 모래 협곡에서 시간을 최대한 잘 써주시고 한 시간 정도를 남겨주시면은 지하사원에서 하루에 이십 분씩 세 번, 삼 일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십 분 정도 투자해서 마흔네 개를 먹었기 때문에, 어, 독안개 내성룬 두 개를 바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어, 독안개 던전을 모두 오 단계를 만들어서 클리어를 해야지만 가시 던전을, 음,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효과적으로 지하사원을 돌아서 구매를 하시는 걸, 어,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질문 있다라고 하시면은 댓글이나 매일 오후 두 시부터 생방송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질문 주시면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